안녕하세요 여러분, 올니드입니다. 여러분 잘 지내고 계셨나요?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제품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켜게 되었는데요. 오늘 영상은 유료 광고 표시가 붙었듯이 광고 영상입니다. 근데 아마 이 브랜드는 아실만한 분들은 이미 알고 계시고 이름을 듣자마자 약간 추억에 젖어서 감성에 젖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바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브랜드는 노티카라는 브랜드인데요. 여러분 들어보신 분들 분명히 계시죠? 익숙하신 분들 분명히 계시죠? 네, 맞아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듯이 노티카라는 브랜드는 해상 스포츠웨어를 컨셉으로 천구백팔십삼 년에 설립된 브랜드인데요. 구십 년대 preppy 문화에 뿌리를 둔 패션으로 뉴욕이나 한국의 힙합 씬에서도 아주 큰 인기를 끌었던 그런 브랜드입니다. 근데 그런 브랜드를 신세계에서 대한민국으로 이렇게 가지고 와가지고 이천이십일 년에 약간 현대적인 감성으로 재해석을 해서 리런칭이 대한민국에 되었다고 합니다. 구십 년대부터 인기가 있었던 그런 브랜드인데 또 이천이십일 년에 이렇게 한국으로 들어오면서 현대적인 감각으로 이렇게 재해석해서 탄생을 했다고 하니까요. 어떤 의류들이 준비가 되어 있는지 제가 직접 입어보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럼 같이 가보시죠. Go go! 이천이십일 년 봄 컬렉션은 맨투맨이나 조거팬츠, 후드 집업과 같은 우리가 되게 실생활에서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원마일웨어 혹은 꾸안꾸 웨어로도 즐겨 입기 좋은 그런 룩들이 런칭이 되었는데요. 다양한 많은 상품들이 사이트에 있는데 그중에서 올니드가 이렇게 엄선해가지고 픽해가지고 몇 가지 제품들을 가져와 봤습니다. 여러분, 올니드가 직접 픽한 노티카 옷들을 한번 쭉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할게요. 먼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짠! 바로 빈티지 로고 후디인데요. 제가 선택한 컬러는 melange gray 색상입니다. 사이즈는 M 사이즈를 선택을 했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줄이면으로 제작이 되었어요. 봄 신상이기 때문에 기모는 따로 들어가져 있지 않고 줄이면으로 제작된 제품인데 면이 일단 만져보면 되게 놀란 게 이 노티카 브랜드의 제품들의 특징 중에 하나가 다 원단감이 좋은 원단을 사용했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또 제가 직업이 이쪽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맨날 옷 만져보는 게 일인데 이 노티카 제품들은 전체적으로 원단의 터치감이 굉장히 부드럽고 좋은 느낌이더라고요. 그래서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좀 편히 입으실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던 그런 제품이고요. 디자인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기본적인 후드핏 디자인에다가 여기 앞쪽 상단에 로고 플레이가 이렇게 노티카라고 되어져 있는 모습 볼 수 있고 또 이 제품의 특징 중에 하나가 팔뚝 부분에 와펜이 달려져 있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조금 더 밋밋하지 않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고요. 이런 빈티지한 노티카 로고 플레이에 이런 와펜 장식, 이런 시그니처 엠블럼 와펜 장식이 포인트인 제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입어봤을 때 굉장히 좋았던 게 뭐냐면 입어봤을 때 핏감이 굉장히 각이 예쁘게 잡힌다 해야 되나? 그래서 어느 정도 무게감도 살짝 있고 약간 탄탄한 중량감이 있는 원단으로 제작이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더 핏감이 예쁘다고 해야 되나? 너무 가벼운 것보다는 후드 제품들은 살짝 무게감 있는 원단 사용하는 게 조금 더 핏감이 예쁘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하는데 이 후드가 에스에스 후드임에도 불구하고 각이 되게 잘 잡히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이 아이랑 같이 세트로 즐길 수 있는 짜잔! 이런 조거팬츠 회색 컬러를 준비를 했는데 이거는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블랙 컬러까지 같이 준비를 했거든요. 그래서 보여드리면은 전체적으로 스탠다드한 핏의 디자인에다가 여기 이렇게 왼쪽 포켓 하단에 이렇게 노티카의 로고가 들어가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는데 뭔가 센스 있는 게 그레이 조거 팬츠에는 빨강색이 포인트가 들어가는 로고로 자수가 들어가져 있고 블랙 조거 팬츠에는 이렇게 노란색 자수로 들어가져 있는 게 이런 컬러마다 로고의 색깔을 살짝 바꿔줘가지고 이렇게 들어간 게 조금 센스 있는 느낌이랄까? 원단감은 앞서 후드에서 설명드렸듯이 터치감이 정말 너무 부드럽고 좋은 원단감이에요. 그리고 이 조거 팬츠의 특징은 여기 밑단 시보리가 굉장히 넓어요. 넓고 통이 많이 좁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 조거팬츠 평소에 착용하실 때 발목이 너무 조이는 조거팬츠들 있잖아요. 이렇게 얇고 쨍쨍해가지고 그렇게 조여가지고 발목이 아프셨던 분들은 이런 스타일의 조거팬츠를 되게 추천드리거든요. 이런 밴딩, 시보리 부분이 굉장히 두껍고 여기도 좀 널찍해가지고 편안하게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조거 팬츠더라고요. 근데 이 공간이 넓다고 해서 이 시보리 밴딩이 쨍쨍하지 않느냐 그런 것도 아니고 이렇게 당겨보면은 굉장히 탄탄하고 쨍쨍해서 오래오래 늘어짐 없이 입을 수 있는 그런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조거 팬츠가 좋았던 게 뭐냐면 저는 스몰 사이즈를 select을 했는데 입었을 때 기장감이 되게 적당해가지고 좋았던 것 같아요. 제가 키가 좀 큰 편인데도 불구하고 이 제품들이 모두 커플로 입을 수 있는 남녀 공용 제품들이다 보니까 키가 큰 저한테도 기장감이 많이 짧지 않고 그렇다고 해서 너무 길지도 않고 스몰 사이즈 기준으로 여성분들이 일반 여성분들이 입기 좋은 기장감이었고 이런 상의 제품들과 세트로 다양하게 구성을 해서 입을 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셋업 제품들은 저는 보통 세트로 소장하시는 걸 너무너무 추천드리는 게 단독으로도 활용도가 너무 높고 그리고 세트로 입으면 더더욱 예쁜 제품들이기 때문에 세트 제품들은 꼭 세트로 소장하시길 제가 조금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보여드릴 옷은 짠! 앞서 보여드렸던 검정색 조거 팬츠와 같이 세트로 즐겨서 입을 수 있는 이번에는 후드 집업이에요. 그래가지고 여기 이렇게 지퍼가 달려있는데 요거는 제가 스몰 사이즈를 select을 했는데 이 후드 집업은 뭔가 너무 크게 입는 것보다는 살짝 저한테 저스트한 핏으로 입고 싶어서 스몰 사이즈를 select을 했어요. 평소에 오버사이즈로 많이 입는 편이긴 한데 왜냐면 후드 집업은 일단 레이어드 할 때 뭐 예를 들어서 트렌치코트 안에도 받쳐 입기도 많이 입고 뭐 가죽 자켓이나 여러 아우터들과 안에 이너용으로 많이 받쳐 입는 경우가 많아서 제가 코디를 할 때 그래서 너무 박시하면은 또 다른 아우터들과 함께 했을 때 활용도가 조금 떨어지는 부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요거는 스몰 사이즈로 갖고 아까 검정색 조거 팬츠와 같이 이런 노티카 로고가 자수로 왼쪽 가슴편에 들어가져 있고요. 또 여기 뒤쪽에 보시면 짠! 노티카의 빈티지한 로고가 이렇게 로고 플레이가 되어져 있는 모습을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보시면은 앞서 다른 옷들에도 있었는데 이런 귀여운 테이핑 디테일도 있어가지고 심심하지 않게 포인트를 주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select한 옷은 짠! 너무 색감이 너무 예쁜, 이게 카메라에 잘 안 잡히는 색감인데 뭔가 쌍콤쌍콤하면서도 톤 다운이 살짝 되어 있어서 데일리로 부담 없이 즐기기 좋은 이런 민트 컬러, 청록 컬러의 맨투맨이에요. 이거는 제가 오버사이즈로 아주 박시하게 입고 싶어서 라지 사이즈를 select을 했는데요. 아까 후디 제품과 동일하게 여기 앞쪽에 로고 플레이가 크게 되어져 있고 엠블럼 와펜이 이렇게 붙어져 있고 그리고 여기 테이핑 디테일까지 이렇게 후디랑 동일한 디테일을 갖고 있는 맨투맨이에요. 근데 색감이 너무 예뻐가지고 보자마자 아 이거다 하고 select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런 색감들은 봄 시즌에는 조금 더 뭔가 화사한 거를 많이 입고 싶게 되잖아요. 그래가지고 그런 다가오는 봄 시즌에 화사하게 즐기고는 싶은데 너무 화려한 색깔은 싫으신 분들은 이 컬러가 살짝 톤 다운된 컬러라서 되게 부담스럽지 않게 즐길 수 있는 컬러예요. 그래서 이 컬러를 조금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짠! 제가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런 스트라이프 티셔츠인데요. 저는 이거를 보자마자 아 진짜 너무 센스 있게 활용할 수 있겠다 싶어가지고 제가 입고 있는 거랑 동일한 제품인데 무려 두 컬러를 이렇게 select을 했어요. 왜 이런 게 센스가 있냐면 여러분, 이런 티셔츠는 단품으로도 좋지만 레이어드용으로 정말 정말 활용도가 높거든요. 보시면은 네이비 컬러고 이거는 화이트 컬러인데 전체적으로 스트라이프 패턴이기 때문에 로고 플레이를 크게 하지 않고 이렇게 조그마하게 조그마하게 들어간 모습을 볼 수 있고 여기 옆쪽에 테이핑 디테일도 같이 들어가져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둘 다 제가 라지 사이즈를 선택을 했는데 왜 라지 사이즈를 했냐면 이런 것들이 여러분 뭔가 맨투맨이나 후디 제품들 입을 때 흰색 티셔츠 같은 걸 레이어드 많이 하시잖아요. 근데 주구장창 맨날 흰색 티만 또 레이어드해서 입으면 너무 재미없잖아요, 여러분. 이런 스트라이프 티셔츠를 레이어드를 해보세요. 그러면은 순간 룩의 퀄리티가 확 올라가는 거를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이런 후디 제품들 같은 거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거 이런 거 그냥 이 위에다가 탁 입으면은 센스 있게 밑단에 조금 나와져 있는 레이어드 티가 보이는데 근데 그게 누구나 다 입는 그런 흰색 티가 아니고 이런 스트라이프 티, 이런 화이트 컬러의 스트라이프 티라든지 아니면 이런 네이비 톤의 네이비 톤의 스트라이프 티라든지 하면은 아 센스 뒤집어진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 넥라인도 굉장히 짱짱해서 오래오래 늘어짐 없이 입으실 수 있을 것 같고 제 개인적으로는 이 티셔츠가 저의 one pick입니다. 이번 select에서는 이 티셔츠를 완전 one pick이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제품은 바로바로 짠! 이런 bucket hat 제품입니다. 사실 이 bucket hat도 진짜 너무너무 마음에 들었던 게 뭐냐면 bucket hat의 깊이 정도? 챙의 넓이 정도가 굉장히 적절하다고 해야 되나? 적당하다고 해야 되나? bucket hat이 사실은 핏감이 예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꼈을 때 그런 뭔가 얼굴을 적당히 폭 눌러 덮어주면서도 너무 푹 들어가가지고 걸렁뱅이 같으면 또 안 된다고요, 여러분. 근데 이게 딱 적절한, 딱 스탠다드한 정도의 bucket hat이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앞쪽에 노티카의 로고가 앞쪽에 작게 자수로 들어가져 있는 모습 볼 수 있고, 노티카의 시그니처 이런 테이핑 디테일도 여기 모자에도 같이 들어가져 있고, 이렇게 그냥 푹 눌러 써주면은 약간 나 오늘 쌩얼이다, 나 오늘 쌩얼일 때 이렇게 폭 가려주고 입술만 이렇게 발라주면은 아무도 모르는 거죠. 여러분 제 얼굴 보이시나요 지금? 이런 게 적절한데 저는 또 앞이 다 보이거든요. 정말 이렇게 적절한 fit, free size 제품이다 보니까 저한테는 여유가 있어서 저는 모자 찡기는 걸 싫어하는데 굉장히 좋고, 그래서 저는 이 모자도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그래서 평소에 데일리로 쌩얼 가리개로 열심히 착용을 해볼 생각입니다. 뭔가 bucket hat의 매력은 딱 썼을 때 모든 룩을 살짝 스타일리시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래서 아직 도전 안 해보신 분들 너무 부담스러운 bucket hat들 많잖아요. 챙 이만큼 길어가지고 막 그러고 막 깊이도 막 이만큼 깊어가지고 막 여기까지 내려온 bucket hat들이 너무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이런 데일리하고 심플하고 뭔가 스탠다드한 느낌을 주는 그런 bucket hat이기 때문에 아직 도전 안 해보신 분들은 도전을 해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노티카 제품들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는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여러분. 전체적으로 총평을 하자면은 누구나 여자든 남자든 되게 전체적으로 편안하게 정말 쉽게 쉽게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의 제품들이어서 누구나 쉽게 접근 가능한 그런 제품들이었고, 뭔가 센스 있게 코디를 같이 믹스해서 입을 수 있는 제품군들이 굉장히 많이 잘 구성이 되어져 있더라고요. 핏감도 굉장히 예쁘게 잡히고 원단의 터치감도 너무 부드러워서 기분 좋은 착용이 가능하다는, 또 옷은 원단과 핏이 다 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그런 방면에서 굉장히 만족스러웠던 브랜드였고, 사실은 구십 년대생인 저에게 완전 익숙한 브랜드는 아니었어요. 옛날에 노티카 바람막이가 그렇게 유행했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만한 그런 브랜드인데 이번 기회를 통해 가지고 새롭게 리런칭된 노티카 브랜드들의 신상을 이렇게 입어볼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고요. 앞으로도 조금 더 주의 깊게 볼 수 있는 그런 브랜드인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요. 노티카의 제품들 구매할 수 있는 링크도 더보기란과 상단 고정 댓글에 남겨놓을 테니까 한번 들어가셔서 여러분들 모두 모두 구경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안녕!